오늘은 지구상에서 가장 초현실적인 자연 경관들을 소개할 거야. 믿기 힘들 정도로 아름답고 신비로운 이 장소들은 마치 다른 행성에 온 것 같은 느낌을 줘. 자, 그럼 지금부터 환상적인 여행을 시작해볼까? 영상을 끝까지 지켜봐줘. 5위는 볼리비아의 우유니 소금 사막이야. 세계에서 가장 큰 소금 평원인데 우기가 되면 거대한 거울이 돼. 하늘과 땅의 경계가 사라져서 마치 구름 위를 걷는 느낌이지. 인스타그래머들의 성지라고 불러도 손색이 없어. 4위는 중국의 장가계 국립공원이야. 수천 개의 기둥처럼 솟아오른 바위 봉우리들이 장관을 이뤄. 아바타 영화 배경의 모델이 된 곳이기도 해. 안개가 피어오르면 정말 하늘 위에 떠있는 산처럼 보이지. 3위는 아이슬란드의 요쿨살론 빙하호수야. 거대한 빙산 조각들이 검은 화산 모래 해변에 떠밀려와. 푸른빛 얼음과 검은 모래의 대비가 정말 환상적이야. 자연이 만든 최고의 아트 갤러리라고 할 수 있지. 2위는 터키의 파묵칼레야. 하얀 석회암 계단식 온천이 산비탈을 따라 펼쳐져 있어. 새하얀 테라스에 푸른 온천수가 담겨있는 모습이 마치 목화성 같아. 2000년 넘게 사람들을 매료시켜온 자연의 걸작이지. 대망의 1위는 미국 애리조나의 앤텔로프 캐니언이야. 수백만 년 동안 물이 깎아낸 붉은 사암 협곡인데 좁은 틈으로 햇빛이 들어오면 마법 같은 광선이 만들어져. 물결치는 듯한 바위벽과 신비로운 빛의 조화가 정말 경이로워. 사진으로는 그 감동의 반도 담을 수 없지. 와, 정말 숨막히는 경관들이었어. 우리가 사는 지구에 이런 초현실적인 장소들이 실제로 존재한다는 게 신기하지 않아? 자연의 위대함 앞에서 우리는 정말 작은 존재인 것 같아. 영상 끝까지 봐줘서 고맙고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해. 다음엔 더 놀라운 자연의 비밀들을 가져올게.